예, 안녕하세요. 건강채널 놀부TV의 놀부입니다. 예, 오늘은 평창에 와서 휴가를 보내면서 어망에다가 생닭하고 삼겹살, 된장 세 가지를 넣고 무엇이 들어가는지 고기를 잡아보려고 합니다. 이 평창에 지금 금당계곡 쪽으로 가고 있는데 굉장히 계곡이 아름답네. 물소리도 아주 시원하고, 또 오늘 어망을 넣고 무엇이 들어가는지 한번 어망을 던져보겠습니다. 기대해 보십시오. 가는지. 예, 여기가 금당계곡인데, 여기가 꽤 넓은 게 고기가 많을 것 같아요. 금당계곡. 여기 낚시하시려고 이렇게 두 분도 이렇게 오셨네요. 경치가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예, <clears throat> 어망에다가 이렇게 여기 삼겹살하고, 이건 삼겹살, 이거는 생닭, 네, 생닭하고 삼겹살, 그리고 된장, 이렇게 세 가지를 한번 동시에 넣어보고 내일 아침에 한번 꺼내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물이 이렇게 바위가 있고 수심이 꽤 깊을 것 같아요. 물이 이렇게 흘러서 여기가 이렇게 안정돼서 고기가 많이 모여들 것 같아요. 밤에는 뭐가 잡힐지 한번 아침에 꺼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건 된장, 여기다가는 된장을 넣으면 되고, 여기다가는 삼겹살하고 닭간, 메기도 있을 것 같은데. 메기. 된장. 된장은 주머니에다가 이렇게 냄새를 풍겨서 고기를 유인하고. 된장이 질어서 잘 안 들어가네. 이렇게 넣었어요. 손을 좀 닦고. 물 깨끗하다. 그러면 이걸 닫고서 어망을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아래에다가 지금 어망을 놓고 올라왔습니다. 경치가 굉장히 좋아요. 여기가 금당계곡 주변인데 개수교차로 부근이라고 하네요. 경치가 굉장히 멋있습니다. 물소리도 시원하게 들리고 강이 꽤 넓네요. 폭이 한 30m 정도. 예, 어망을 놓고 조금 내려왔는데 금당계곡 주변인데 봉황마을, 이게 봉황마을, 봉황새 표시를 했는데 마을이 굉장히 경치가 좋습니다.
경치가 아주, 교회도 있고, 금당계곡. 저 바위가 너무 멋있습니다. 경치가 아주 진짜 좋아. 시원하고, 여기는 지금 도시는 굉장히 뭐 31도, 28도 넘을 텐데, 여기는 굉장히 선선한 게 한 23도, 22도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평창이 굉장히 시원해서 좋더라고요. 저는 이제 여름에 평창을 이제 자주 오는데, 모기도 없고, 평창에 오면 한우, 또 이효석의 생가도 있고, 또 메밀전병, 또 송어회가 이렇게 유명하죠. 먹거리도 풍부하고 좋습니다. 시원하고. 여름에 제일 시원한 것 같아요. 전국에서 여기가 제가 볼 때는. 여름휴가 평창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어젯밤에 여기다가 삼겹살하고 생닭, 된장을 넣고 어망을 설치했어요. 하루 지난 다음에 지금 어망을 꺼내러 왔는데, 여기 과연 고기가 들어갔는지 궁금합니다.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짠! 뭐가 들었나? 오! 오! 꽤 들어갔어. 응. 아. 어.
뭐야 이게? 피레미인가 중틀인가? 매운탕 끓이면 될 것 같아요. 아, 7, 8마리 들어갔습니다. 아, 요거는 이제 매운탕을 맛있게 끓여 먹어야죠. 금당계곡에서 삼겹살하고 생닭, 된장을 넣고 어망을 넣어가지고 잡아온 고기입니다. 8마리네, 8마리. 피레미죠, 피레미. 예. 이걸 매운탕을 맛있게 끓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운탕, 충청도 매운탕을 끓이는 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금당계곡에서 잡은 어망을 넣어서 잡은 피레미 매운탕을 충청도식 매운탕 다 끓였습니다. 여기다가 충청도에는 감자, 호박, 깻잎, 고추장, 마늘 이렇게 해서 평창에 오시면 이렇게 어망을 하나 준비해 가지고 이렇게 하면 매운탕을 이렇게 끓여 먹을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